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라 그랬는데, 지난 주일 말씀 스데반 사건까지 모든 일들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납니다. 이제 8장에 와서야 복음이 사마리아로 이제 공식적으로 전해지는 거예요. 어떻게 전해지는가? 교회가 모여서 자, 이제 때가 되었으니 우리 사마리아로 갑시다. 예수님 말씀 아닙니까? 그랬던 거 아닙니다. 그렇게 회의하고 방향을 정한 게 아니라 스데반 죽음 후에 사울은 그가 죽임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뭐라고요? 흩어지니라. 도망간 거예요. 계획 없이 그냥 간 겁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는 무시무시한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라는 분이 전도자죠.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는 이야기가 오늘의 맥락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가려고 간 게 아니라요, 핍박을 받아서 간 김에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다. 피난 간 교회가. 그렇죠? 그게 사마리아 첫 전도입니다. 그 전에 교회는 예루살렘에 그냥 머물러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가라 그랬는데, 성령 충만한 공동체였는데 게을러서 그랬나? 두려워서 그랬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분들은요, 정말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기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않은 사람이었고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고 순종하기 위해서 목숨 거는 사람들이었는데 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사마리아에 가지 않았을까? 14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뉴스로 들린 거예요. 그렇죠? 교회가 시작한 게 아니고요, 그냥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아, 사마리아도 통하네, 이 복음이. 그렇지, 예수님 말씀하셨지. 그제서야 깨닫고 머릿속에 지도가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변화되고 성장되는 거는요, 머릿속에 지도가 바뀌는 거예요. 사마리아가 생각 속에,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정확한 지도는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지도는 낡은 지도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도를 만들어서 인쇄해 놓으면요, 이미 새로운 길이 생기고 상황이 바뀌어요. 문화적 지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미국이 먼 나라입니까? 가까운 나라입니까? 아주 멀죠. 그런데 내 아들이 유학 가 있거나 딸이 시집 가서 살면요, 심리적으로 가까운 나라 같아요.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심리적 거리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포항에서 부산이 멀죠. 멀다면 먼 길입니다. 근데 어떤 젊은이에게 여친이 생겼어. <laughs> 그럼 매일 가. 멀다 소리 안 해. 그게 심리적 거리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는요, 대단히 먼 나라였습니다. 우리하고는 관계없는 사람들, 상종할 수 없는 사람들. 그러나 이제 복음 안에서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성이 된 것입니다. 이게 뭔가요? 머릿속에 지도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지도가 바뀌면 인생이 바뀌고 내 행로가 바뀝니다. 빌립의 전도 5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귀신이 떠나가고 병자가 낫고 못 걷는 사람이 낫는 엄청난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이런 초대교회에 기적들이 유독 많았습니다. 모든 세대에 기적이 있었지만 특별히 사도행전 내에서 봐도요, 이 기적은 어떤 시기에 집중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여호수아에서 가나안 땅의 많은 성들을 정복할 때요, 기적적인 방법으로 무너진 성은 단 하나뿐입니다. 맨 첫 성 여리고성. 그러죠? 일곱 바퀴, 맨 마지막에는 하루에 7바퀴 돌 때에 그대로 무너지잖아요. 기적입니다. 이게 첫 성이라는 게 중요해요. 이 사건은 그 가나안 땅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거죠. 여기도 사탄이 다스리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주는 것. 첫에 딱 한 성 그렇게 무너지고 나서요, 그 다음에는 전부 다 너희들이 전쟁하라, 너희들이 싸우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싸울 때 뭐가 필요한가? 창과 칼이 필요하죠. 방패가 필요하고 병거가 필요하죠. 근데 여러분, 더 필요한 것은요, 믿음이에요. 어떤 믿음인가 하면은 이 땅도, 이 가나안 땅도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역이다. 할렐루야. 아무리 많이 갖추어도 믿음이 없으면 싸울 수 없어요. 세상에서도 그래요. 신념이든 믿음이든 뭔가 있어야 돼요. 갈렙이 85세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갈렙이 무려 85세 때 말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가 그냥 그 앞에 가서 딱 서면 그냥 확 무너져서 그냥 나에게 선물로 주세요, 그거 아니잖아요. 내가 싸우겠다는 겁니다. 내가 차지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을 그냥 빙빙 도니까 확 무너졌다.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우리가 나가서 전투하고 전쟁했다. 그거는 우리가 한 일이다. 아니죠. 둘 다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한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싸워서 얻겠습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지난 주일에 그랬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신다. 이 말은요, 하나님을 건물에 제한하지 말라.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고 거기를 통해서 만나시는 거 확실하지만 거기에 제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지만 기적이 있어야만 하나님이다, 아니라는 거죠. 제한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병을 기적적으로 치유하시는 일은요, 오늘도 여전히 가능하고 오늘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여러분, 경제적인 문제도 그래요. 하나님이 때로는요, 아주 비일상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방법으로 우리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채워주시고 해결해 주실 때가 많이 있어요. 여기서 경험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알고 그렇게 딱 채워주시나. 그렇지만 내가 성실하게 일하고 한 푼 두 푼 모아가면서 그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신명기 8장에 나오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재물 얻을 뭘 주셨다고요? 능력을 주신. 하나님 우리의 재물을 직접 주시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에 물질의 축복을 주시는데 그냥 대박나게 오늘 밤에 열심히 기도하고 내일 로또 사면 1등 되게, 그거 아니고요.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열심히 일할 터전과 건강과 성실한 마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병중에 있는 분들 많으신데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은혜로 고칠 수 있습니다. 또한 의사를 통해서, 약을 통해서 고치시기도 합니다. 어떻게 언제 고치실까는 하나님께 맡기시고요, 기도하십시오. 시간이 걸린다면, 병마와 싸워야 되는 시간이 있다면 싸울 수 있는, 갈렙이 싸우듯이 능히 싸울 수 있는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투병하는 가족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요, 이 땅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몸의 주인도, 우리 건강의 주인도, 여러분 사업의 주인도, 여러분 자녀들 취업하려고 애쓰는 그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믿음, 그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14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했습니다. 보고가 올라갔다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이걸 요즘처럼 보고서를 써서 올렸다 그러면요, 이 보고서 안에 많은 내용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병이 나았습니다. 이런저런 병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뭐 사업이 잘 됐습니다. 뭐 많은 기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레포트의, 이 보고서의 타이틀이 뭔가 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귀에 반짝하는, 우리 눈을 뜨이게 하는 그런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원리는 똑같습니다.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람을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따라오는 거예요. 다른 기적들은요, 하나님이 필요할 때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 치유가 있고, 말씀 안에 화해가 있고, 말씀 안에 회복이 있는 거예요. 그 말씀 안에 능력이 따라오는데, 말씀 없이 예수에게 능력이 있는데 예수가 아닌 능력만 사랑하고 능력만 탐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시몬이라는, 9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예, 여러분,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사마리아라고 하는 이 지역의 특징을 보여주는 하나의 창문입니다. 시몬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사마리아는 지금 이때 사마리아는요, 시몬의 땅입니다. 시몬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그죠? 여러분, 그냥 시골 촌부들부터 저 귀족들까지, 사회 최상위층 지식인들까지 전부 다 지금 막 시몬에게 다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 사회는 어떤 사회입니까? 뭐 최근에 나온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 보면요, 야, 한국에 이 무속이 그렇게 강하구나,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심지어 정치에도 많이 관여하고 있다라는 말이 공공연히 나돌잖아요.
이런 무속이 성행한다는 것은요, 그만큼 그 사회가 허약하고 건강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무당들은요, 그 정도 무당들은 어디에나 있어요. 시몬 정도 되는 사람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사람이 낮은 자부터 높은 자까지 전부 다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이 사회가 문제라는 겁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굳이 무속뿐만 아니라요, 그런 말 여러분 아시죠? 인플루언서, 사회에 영향력이 큰 사람들. 근데 여기 좋은 영향력이 많이 없어요. 유튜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무속이 아니어도 얼마나 많은 가짜 뉴스, 혐오를 조장하는 자극적인 선동들, 저질의 유튜버들이 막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돈도 많이 들고 스타가 되고요. 그들이 인플루언서가 된다는 사실이 우리 사회가 얼마나 허약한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 정신을 막 흔들고 있어요. 예나 지금이나 영적인 세계가 있어서 인간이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탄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 그랬어요. 출애굽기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로의 궁정에 갔을 때 바로의 마술사들이 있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세상 마술사, 무당 대부분 눈속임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들으는 소수는요, 정말 능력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초자연적인 어떤 그런 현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우리가 귀신같이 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귀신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얻으면요, 무너지는 거예요. 도망가는 겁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그 현상이 지금 사마리아에서 일어납니다. 오랫동안 그 마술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뭐라고요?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관하여 전도하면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놀랍죠? 시몬도 세례를 받습니다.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뭐라고요? 놀라니라. 온 사마리아 사람들을 놀라게 했던, 눈이 동그래져 가지고 신이시여 추앙받던, 그럼 어땠겠습니까? 우리 병 고쳐주세요. 우리의 미래를 알려주세요. 누구하고 결혼하면 좋을까요? 어떤 사업할까요? 막 집에 있는 거 다 들고 와. 굉장히 부자가 됐을 거예요.
그렇게 사람을 놀라게 했던 사람을 이제 빌립이 놀라게 합니다. 여기서 전심으로 따랐다는 말은요, 진심으로 순수한 동기로 따랐다는 말이 아니라 그냥 열심으로 딱 붙어, 어떻게 해보려고 딱 붙어 다녔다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그러는 중에 이 소문이 예루살렘에 가서 들리고 사도들이 옵니다. 사도들이 이제 안수할 때 성령 받는 것을 보자 시몬이 완전히 매료됩니다. 와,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19절에 이르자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이제 성령의 능력을 돈으로 살려고 하는 거죠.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 은혜로 선물로 주시는 것을 돈으로 살 수 없다. 그죠? 그리고 이 도에는 내가 분깃이 없다. 분깃이란 말이 뭐예요? 나의 몫이란 말이죠. 나의 몫. 여러분, 나의 share, my share. 여러분, 주식에서 투자하면 내 몫이 있잖아요. 내 몫. 그게 크든지 작든지 그 몫을 말하는 거예요. 나의 분깃. 이 말은요, 하나님의 교회의 그 엄청난 영광 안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분깃이 있고 자리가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스데반이 세상에서 핍박당하고 오해받고 돌로 치는데도 천사의 얼굴을 하고 하늘을 바라봤잖아요. 여러분, 왜 그랬겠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었겠습니까? 세상은 아니지만요, 이 하늘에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영광 중에 받아주시고 거기에 나의 분깃이 있음을 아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이 거룩한 교회의 일원이 된다는 것, 그 종말론적 백성이 된다는 것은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이 있는데 그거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를 알지 못하니까 타락하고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세상 것을 자꾸 탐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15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예, 여러분, 이 구절이 많은 주석가들이 사도행전 전체를 통해서 가장 이해하기 힘든 구절이라 그럽니다. 왜냐하면 세례를 받았는데 기적도 막 일어났는데 아직 성령을 못 받았다는 거죠. 빌립이 세례 줄 때는. 그런데 두 사도가 가서 안수할 때 그제서야 성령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왜 그랬을까? 이게 뭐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짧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회개와 성령 받는 것, 세례와 성령 받는 것은 하나입니다. 믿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면 성령을 주실 것이다 약속을 했거든요. 계속 그렇게 갑니다. 여기서만 여기 나누어져요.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세례와 성령은 하나로 묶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왜 나눠져 있는가? 여러분, 바울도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로 주로 고백하는 것, 우리의 개인적인 경험이 약하든 강하든 관계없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고, 세례를 받았으면 이미 성령의 사람이 된 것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왜 세례를 받았는데, 빌립이 세례를 주었는데 성령이 임하지 않고 사도들이 와서 세례를 안수할 때까지 기다렸는가 라고 하는 것은요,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사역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됩니다. 아무나 가서 그냥 내 마음대로 사역하고 내 마음대로 세례주고 마음대로 교회 세우고 그러면 처음에는 좋아요. 잘 되는 것 같아요. 나중에는 이게 이상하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국 교회 역사에도 여러분 아실 분 많을 거예요. 예전에 뭐 어떤 권사님, 어떤 장로님이 병 고치고 능력을 행하고 막 집회하고 막 엄청 인기를 끌었는데요, 조금 가다가 이단이 되어버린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시몬과 같이 이 돈이 관계된 경우가 많죠. 예수의 능력으로 출발했는데 능력을 사모하다 보니까요, 예수는 어디 딴 데 가고 없어요. 예수의 복음은 없고 능력의 과시만 남아버린 경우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사마리아라는 땅은요, 문화적으로 처음부터 워낙 많이 달라요. 그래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 예루살렘과는 다른, 모 교회와는 다른 변종이 생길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함께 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초대교회 중에서 아주 자유로운 교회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예배 때 은사도 많이 나타나고요. 그런데 골치 아픈 교회였습니다. 그 자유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고린도 전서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예, 무질서한 교회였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교회였습니다. 무질서의 반대가 화평, 샬롬이에요. 여러분, 샬롬이 있으려면 그 안에 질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에베소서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은 교회가 하나 되는 방향으로 역사하십니다. 질서에 순종하고 조화를 이루는 거예요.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그 다음에 뭐라 그럽니까? 세례도 하나요. 세례의 하나됨, 성찬의 하나됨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도들이 와서야 성령이 임하시는 건요, 교회 역사 속에서 하나의 세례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다 아버지신 거예요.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다 우리 아버지시니까 이 큰 아버지 속에서 우리 모두가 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라 할지라도. 7절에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앉아있는 사람은 다 다릅니다. 오늘 우리 하나부 같이 예배해서 너무 좋은데요. 평소와 예배 보니까 조금 다르잖아요. 다 다른데 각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의 분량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다른 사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머릿속에 지도가 바뀐다 그랬죠. 옛날에는 사마리아가 굉장히 멀다 생각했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우리하고 다르다 생각했는데 별로 안 달라요. 예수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면요, 먼 나라가 가까워지고 다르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친구가 되고 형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결된 고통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네 고통 내 고통 따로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실제로 하나라는 거예요. 실제로 같은 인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만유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 한 분 하나님을 섬길 때에 우리 모두가 형제요 가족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사마리아가 그렇게 멀지 않은 거예요. 장애인이 우리하고 그렇게 다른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조금 다르지만 그 다르다는 사실이 문제가 되지 않고 축복이 되는 겁니다. 이 담을 넘었을 때에, 내 평소의 경계를 넘었을 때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지난주일 우리가 담 넘어서 또 열심히 했잖아요. 큰 기쁨이 보고되었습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할렐루야. 다 같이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다시 한번 할게요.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실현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